자, 올라가고. 자, 잡가지고 잡아주고. 뒤로 돌아서. 잡아주고. 와, 이거 에임 따라가는 것 봐. 이래서 샷건, 그, 뭐야. 에임 맞춰주는 거 싫어해요. 쏘는 말이 사라지잖아. 이거는 괜찮

저기에 저걸 먹어야 되는데, 아래 아래 가면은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어... 왔다. 빠 길이 여긴 거 같긴 한데, 아... 아... 하 이렇게 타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크. 퍼즐을 만들어 놨어요. 씨... 코... 아... 잠깐만요. 죽는다! 나죽었당나죽었당 <laughs> 여기서? 이렇게. 아, 이렇게 그냥 올라와 끝이야. 올라가면 안 되는데? 씨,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아래 저걸 먹어야 되는데? 자, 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나중에 올게요. 내려봐요. 저 지금 할게 있어서. 좀 이따 올게요. 안 되고. 여기서? 뭐야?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다안 죽었다. 이걸 사니? 이거 왜 사누? 이거를, 어허... 이렇게 뛴 다음에, 이렇게 점프해서, 여기까지 안 다나? 안 다네. 어디를 가야 되지? 아, 저 왼쪽인가 보다. 여기가 아니라. 이해했다. 여기가 아니라, 이쪽이야. 이쪽에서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여기. 길이 이렇게 돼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딱 올라오면은 뭔가, 뭔가 잘하면은 될것 같기도 한데 어 됐다 올라왔는데? 이거 딱 세우고 여기 딱뭐 가면은 됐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됐다 아 됐어요 먹었습니다 먹었으면 됐지 <laughs> 오 좋아요 빵빵빵 빵, 빵. 아, 추가됐네 얘네 게임 따라가는 봐, 지금 따라가는 것봐 지금 봤어요 여거없 빵, 니까빵빵빵빵빵 빵, 빵, 빵. 빵, 빵. 저거 그거잖 아, 잠깐만. 아, 요, 인인더홀아 요. 으아, 요. 으아, 요. 으아, 빵빵아빵으빵빵빵빵 빵빵빵 오이씨 완전 머리 싸야겠다야 새끼야 아이 모션도 그 모션이네 근접모션 뭐 내가 가지고 있는 거잖아. 아, 다짜 왜? 여 죽어있네. 아, 열발짜리야 오, 업그레이드 있네. <목소리도> 체크포인트 좋아요. 어디 가려요? 계속 그 만나야 될거 같은데? 응. 어. 아, 오케이. Mm -hmm. 아, okay. 하수구 따라 계속 능중이래요위로 올라가 저로 가야 되나? 여기 뭐다? 쉽다아이어 뭐야? 어? 싫어. 에헤이, 쌩님 이건 그렇지. 짝좀 고물 무빙인데. 그래도 어떻게 가? 저 위는 또 뭐야? 와. <laughs> 리어, 리어 나 방금 고인물이었다. <놀람> 아, 그쎄 그래, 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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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kay. 오케이. 가도록하겠습니다 어, 헬로? 어. l o o around by provided me with a live feed of your actions. You found well out the pilot. Controls to deactivate the sludge f l o e r in the next a Marking your d Okay. 좋아요. 여기 근처에 뭐 누를 수 있는 건 없죠? 음, 돌아가 되는건나긴 하지. 야빠해. 이 그거 저 그거 아니냐? 엿 먹어라. 그거 아니냐? 누워서 해서 그런가? 아, 헤이, 빵, 빵, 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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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이어스타야 저게? 이름이? m e 누가, 누가 총쏘냐? 야 r i 새끼가 g p u 냐 p f 와봐 t e 와봐 새끼가 어 m 어 아, 이거 웨이브 지키 s h 라고 그런거 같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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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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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concentration of heavy Oh, oh my shit. Systems. Ooh. Okay. Or how hard can it be? Just shoot. Blind firing to shoot? into my pilot's combat zone would be a violation of protocol three. Aigo. I will. Wonder, wonder, wonder. Oh, shit. 14% 아, 여기 뭐 있지 않았냐? 아, 여기 아, 바뀌었네, 이게. 아, 원래는 그니까, 수류탄 쓰는 게 불꽃 수류탄이 그 표창 모양이었네. 근데 이제 그 바꿨네, 바뀌었네, 그죠?

까지키품해야 되는 거야? 지않냐 들어가. Find the 홀 o l e Find h o l e k a y okay. Woo! Woo! c o e c 고생. 오케이. Uh -huh. okay. 아. 땡큐. 땡큐 so m u c 오케이. 저 어떻게 가? 여기? 아, 오케이. Okay. 뚫려 아, 있구나. 게, 가자. 가자. 오우 오전 봐. 야. 야 오케이. 어, 합류해야지. 나중에 이거 궁이 이거 타고 좀 그거 나왔면좋겠다 에이펙스. 위로 올라가면 알지? 오. 케인! 어 보스 나왔습니다 드디어 케인 이거는 좀 바꿀까요? 호우! <목소리> 야스 전해주고요 무기를 음, 폭탄이도 나왔어, 잠깐만. 어. h s 가 I'm s 거, 뭘 뭐, 아 이거 별론데? 아니 그래도 나은거 같아 아 근데 저거 못먹어 지이야이야 그렇지 됐어. 들어와 들어와, 케인 케인 어디서, 케인 될 건데. 오케이 일자, 일자는 내가 이기지 들어와 케인 케와 들어와 들어와 와 들어와 케인 들어와 쏘니 쫄노 쫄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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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 숨었어 케인 쫄았노 쫄았노 아들 케인 쫄았노 아, 또 이제 했지. c h 아요 n s a Radio i 아, 좋아요. 좋아. 뭘, 뭘? 했어야 된다고? 어떻게 내려가 어떻게 내려? 아, 엑스 홀드를 해야 되는구나. 헬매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이거 그거구만. 오케이. 좋아요. 한 아, 2챕터까지만 할까요? 지금 어차 시간이, 어, 좀된것 같습니까? Mm -hmm. time to prepare copy copy ah just kill them Wow. i'm on my way slow now how you a strong history in warfare this will work to our advantage in order to survive we must keep moving okay 체크 포인트 찍히면은 그렇게까지 하고 오늘은 프로로그니까요. 음. 요 정도까지 간단하게 합시다. 오케이. 어, 인투더 어드바어드바스트 오케이. 어, 오늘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어, 재밌네요. 이 맛에 하는 거지. 이렇게 녹화. 요.